아, 여러분도 없으면 사실 행사도 못해요, 저희는 이렇게. <laughs> 아, 예. 진짜 덕분에 잘 살아가고 있고요. 그리고 덕분에 하고 싶은 음악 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안 계시면 제가 또 막 어떻게든 저도 대중음악이나 이런 쪽으로 빠지지 않았을까요? 그러면서 막 저랑 맞지 않아도 어떻게 생계를 위한 또 음악을 하게 됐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정말 거기에 대해서 자유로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아까 저 베이스 형님도 말씀하셨지만 뭐, 이런 곡을 연주하게 될 줄 몰랐다. 근데 그런 곡이 태반이잖아요, 저희가. 근데 이걸 또 들어주시고 좋아해주시고 하니까 저희가 이 곡도 시도해보고 저 곡도 시도해보고 또 그런 비슷한 곡들 만들고 하면서 점점 피타의 색깔이 짙게 완성돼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네. 그래서 정말 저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끼고 있고, 뭐 다른 부분에서도 정말 감사하지만 가장 또 많이 요즘 와닿는 거는 제 음악 할 수 있게 해주시는구나, 뭐 그런 생각이 가장 많이 들면서 또 이상한 음악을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금요일, 목요일 밤새서 구상을 하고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저렇게 녹음을 해서 용호한테 카톡으로 던져놓고 이제 어제 같이 올라왔죠. 부산으로. 아, 내려왔죠. 네. 그래서 조만간에 또 데모 뜨고 해가지고 대표님 허락 받고 그래서 곧 세상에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, 진짜 요즘 세상에 뭐 당연한 거, 기본, 노멀 이런 게 없잖아요. 예. 각자 기준을 새로 세우셔서, 예. 저처럼 저도 기본적인 음악을 하지 않습니다. 예. 근데 거기서 오는 카타르시스가 굉장히 큽니다. 근데 뭐 나쁜 짓 아니잖아요. 예. 나쁘지 않은 것들, 굉장히 올바른 일탈을 뭘로 할 것인지를 좀 각자 고민해 보시면 되게 인생을 살면서 또 좋은 활력소로 삼을 수 있지 않을까. 저는 가장 쉬운 것부터 먼저 하자면 주변에 안 가본 카페들을 혼자 한 번씩 가보세요. 그리고 한 1시간씩 있기. 그러면 또 많은 생각들이 떠오르게 됩니다. 세상을 돌아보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, 미래를 설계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, 혹은 어제 했던 잘못을 반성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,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저는 다른 거를 또 찾고 있거든요. 좋은 게 발견되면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진짜 Not Alone이라는 곡을 들려드리면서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. 오늘 이렇게 먼 곳까지 내려오신 분도 있고, 또 부산에 계신 분들 또 이렇게 저희가 찾아와서 가깝게 마주하고 인사할 수 있는 기회가 됐는데, 또 보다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내년에 또 한번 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Not Alone 들려드리면서 저희 밴드 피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. 비가 안 와서 정말 다행이에요. 조심히 귀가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밴드 피타였습니다.